음력 1월 1일이 지나고 새로운 해, 새로운 달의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우리의 삶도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새롭게 들어온 기운을 잘 활용하여 원하는 소망을 모두 이루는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력 1월, 즉 양력 2월의 소띠 선생님들이 남에게 주면 좋은 것과 주지 않는 것이 좋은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건에도 저마다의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만물이 모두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살아가기 때문이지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원하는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정초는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시기로 전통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할 사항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신정과 구정이 포함된 한 달 동안은 더욱 신중한 행동이 요구되며 이는 한 해의 운과 복을 좌우할 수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정초를 맞이하며 우리가 피해야 할 것들과 주의해야 할 점들을 이해하는 것은 평온하고 번영 가득한 새해를 맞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소띠는 명리학적, 사주학적 특성상 인내심이 강하고 신중하며 성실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정초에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글에서는 소띠가 정초에 지켜야 할 사항들을 명리학적, 사주학적 관점에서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소띠는 명리학과 사주학에서 근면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꾸준히 노력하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선호하며 한 해 동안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나아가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실함에도 불구하고 정초에는 특히 신중함을 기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소띠의 차분함이 오히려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지나치게 보수적으로 행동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초는 한 해의 운이 시작되는 시기이므로 소띠는 이 시기에 자신의 운을 긍정적으로 이끌기 위해 전통적인 규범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먼저 주방용품을 다루는 데 있어서 소띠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그릇이나 접시, 수저 등은 단순히 음식을 담는 도구를 넘어 식복을 상징하는 중요한 물건들입니다. 소띠는 그들의 신중함과 정리를 중요시하는 성격 때문에 이러한 물건을 잘 관리하는 편이지만 정초에 이러한 물건을 버리거나 타인에게 주는 것은 자신의 복을 잃는 행위로 여겨집니다. 만약 실수로 그릇이 깨졌을 경우에는 이를 종이나 비닐로 잘 감싸서 보이지 않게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깨진 그릇을 정초에 버리는 것은 피해야 할 행동이며 사용한 식기를 남에게 주는 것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새해 초에는 절대로 이러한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전통적 믿음이 있습니다. 소띠는 이러한 규범을 준수함으로써 한 해 동안의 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의류 또한 정초에 신경 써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풍수에서는 의복이 인간의 기본 요소 중 하나로 여겨지며 삶의 성패와 깊은 연관이 있다고 믿습니다. 소띠는 변화를 신중하게 받아들이는 성격으로 모자나 양말과 같은 특정 품목을 사용하던 것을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며 선물할 경우에는 반드시 새 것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이는 한 해 동안의 복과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정초가 지난 후에야 사용하지 않는 의류를 나누는 행사를 진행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여겨집니다. 소띠는 이러한 전통을 존중함으로써 자신의 운을 긍정적으로 유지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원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구와 세간 역시 소띠가 정초에 신중하게 다루어야 할 부분입니다. 가구는 주인의 기운이 스며있는 물건으로 함부로 버리거나 타인에게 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정초는 한 해의 운이 시작되는 시기이므로 불필요한 변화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는 변화를 신중하게 받아들이며 새로운 것을 도입할 때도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초에는 특히 금전 거래를 통해 주고받아야 하며 공짜로 주거나 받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는 한 해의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전통적인 규범입니다. 소띠는 이러한 규범을 철저히 지킴으로써 한 해 동안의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식물과 동물도 정초에 신중하게 다루어야 할 요소입니다. 소띠는 생명력과 꾸준함을 상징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집안의 생기를 상징하는 식물과 동물을 남에게 주는 것은 생기를 약화시키는 행위로 여겨집니다. 반면에 새로운 식물이나 동물을 집에 들이는 것은 한 해의 생기를 강화하는 긍정적인 행동으로 간주됩니다. 이는 소띠가 한 해 동안 건강과 번영을 기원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소띠는 이러한 전통을 따름으로써 집안의 생기를 유지하고 건강과 번영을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림과 풍수소품 또한 정초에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풍수와 관련된 소품이나 그림을 정초에 버리거나 타인에게 주는 것은 금기시되며 기존 물건을 교체하려면 2월 이후로 미루는 것이 적합합니다. 소띠는 예리한 직관과 신중한 미적 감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그림이나 풍수, 소품을 집에 들이는 것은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는 행위로 여겨져 한 해 동안의 복과 풍요를 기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품들은 소띠의 신중함과 근면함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한 해 동안의 운을 긍정적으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쌀과 식료품은 재물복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소띠는 재정적으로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쌀은 재물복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물품으로 정초에 이를 주거나 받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정초에는 큰 돈을 쓰거나 돈을 빌려주는 행동을 삼가야 하며 이는 한 해의 재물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재정적인 안정과 번영을 기원하는 마음에서 이러한 전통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소띠는 재물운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이러한 규범을 철저히 지키며 한 해 동안의 재정적인 안정과 번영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다루는 것 역시 정초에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소띠는 가족을 중요시하고 유대를 중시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가족의 애정이 담긴 물건을 정초에 버리거나 타인에게 주면 해당 가족의 번영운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초에는 사용하던 물건이 아닌 새 물건을 선물하는 것이 원칙이며 무엇이든 나가는 것을 최소화하고 들어오는 것을 늘리는 방향으로 행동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소띠는 가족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가족의 번영을 기원하기 위해 이러한 전통을 철저히 준수합니다. 정초의 의미는 운의 변화를 최소화하고 한 해를 안정적으로 시작하기 위한 중요한 시기입니다. 소띠는 그들의 명리학적 특성상 신중하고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을 좋아하므로 이 시기에 특히 주의해야 할 행동으로는 말과 행동의 신중함, 가정 물건의 처리, 불필요한 변화의 금지가 있습니다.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정초의 작은 실수가 한 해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집안 물건을 처리할 때는 전통적 규범을 따르고 생기를 보존하는 방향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또한 운의 변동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초에는 불필요한 변화를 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는 이러한 규범을 철저히 준수함으로써 한 해를 안정적이고 번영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선물 문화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설날 선물로는 책, 지갑, 가방, 고급술, 옷, 신발 등이 좋은 선택지로 여겨집니다. 소띠는 근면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은 특히 의미 있는 선물입니다. 책은 오랜 전통 동안 소중한 사람에게 전해지는 최고의 선물로 여겨져 왔으며 새해에는 자신이 읽었던 좋은 책을 아랫사람이나 친구들에게 선물하여 한 해 동안 양기를 북돋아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갑과 가방은 재물운을 기원하는 의미로 소띠는 재정적으로 안정적이고 부유한 삶을 추구하므로 새해에 새 지갑이나 가방을 선물하는 것은 돈복이 생긴다는 믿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고급술은 여유롭고 절제된 삶을 기원하는 의미로 소띠는 절제와 균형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한 해 동안 절주하면서도 풍요로운 삶을 상징합니다. 새해에는 새 옷이나 깨끗한 옷을 입는 풍습이 있어 소띠는 아이들에게 새 옷을 선물하여 한 해 동안 성취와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발은 번영을 상징하며 소띠는 열심히 일하고 꾸준히 나아가는 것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가족에게만 신발을 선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소띠가 한 해 동안 막힘없이 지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에 설날에 피해야 할 선물로는 모자와 지팡이, 양말, 과한 선물이 있습니다. 소띠는 명예와 건강을 중요시하므로 모자는 명예운을, 지팡이는 건강운을 상징하므로 타인에게 선물하면 자신의 명예와 건강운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양말을 정초에 새로 사거나 선물하는 것은 금기이며 이는 구정 이후에 준비해야 돈복이 막히지 않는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지나치게 비싼 선물을 하는 것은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며 특히 냉장고나 세탁기와 같은 고가의 선물은 직접 사기보다는 돈으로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자녀에게 선물하는 것은 예외로 허용됩니다. 소띠는 과한 선물보다는 실용적이고 의미 있는 선물을 선택함으로써 한 해 동안의 재물운을 유지하고 금전적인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은 특히 중요합니다. 소띠는 가족을 중시하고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정초에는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은 선물을 드리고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돌아가신 부모님께는 마음속으로 감사함을 전하며 조용히 추모하는 것도 복을 기원하는 한 방법입니다. 소띠는 가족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부모님의 복을 기원하기 위해 이러한 전통을 철저히 따릅니다. 이는 한 해 동안 가족의 번영과 행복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초에 주고받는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교환이 아니라 서로의 복과 행복을 기원하는 따뜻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진심이 담긴 선물로 새해를 시작하며 소띠는 한 해 동안 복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소띠는 그들의 명리학적, 사주학적 특성인 신중함과 근면함을 활용하여 이러한 전통을 존중하고 따르는 것은 단순한 습관을 넘어 삶의 깊은 의미와 풍요로움을 더해줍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모든 소띠 분들이 이러한 전통을 잘 이해하고 실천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초의 전통과 풍습을 지키며 소띠는 한 해를 안정적이고 번영하게 시작하는 것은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모두가 행복한 한 해를 맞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전통을 존중하고 따르는 것은 단순한 습관을 넘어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와 풍요로움을 더해줍니다. 소띠는 그들의 근면함과 신중함을 바탕으로 한 해를 안정적으로 시작함으로써 자신의 운과 복을 극대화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모든 소띠 분들이 이러한 전통을 잘 이해하고 실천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띠 선생님들이 음력 1월에 남에게 주면 좋은 것과 주지 않는 것이 좋은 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선물은 나의 에너지를 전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큰 기운이 되어 다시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늘 좋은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진실되게 대하십시오. 그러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을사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힘든 일이 있었다면 모두 해결되기를 바라며 몸도 더 건강해지고 마음도 더 평온해지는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늘 선생님들의 평온한 일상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 잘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